뒷다시 뒷다시 다시 뒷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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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시.
저것은 말로 마셨던
아니, 관람객이 쓰러졌습니다.
뭐 하십니까?
어떡하지?
정신이 막, 정신이 나갔습니다, 송원 선수.
이거 이거 안 되는데요.
정신이 맛이 갔습니다.
어떡해요.
이쪽 팀이 있고 있습니다. 아, 지금 위기 상황인데요.
아, 나 차를 일단 움직였습니다.
아, 지금 위기 상황인데요.
움직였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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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차를 먹으려 해도 일단 쫄로 일단 다시 만회할 그런 계획을 한 것 같습니다.
에이요, 에이요, 에이요.
앞에 인형이 너무 존재감이 너무 크네요.
걸 이렇게 에이요.
장난하네. 야, 이거 헤드뱅잉하고 난리 났습니다, 인형이.
아, 이거 좀 어지럽다. 씨, 어떡하지?
맞다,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걸 할까? 음, 가봤자 할 것도 없긴 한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일단
강강의 라인이
끝이요.
팀도 없고.
강강, 강강의 라인이 대단하네요.
이게 팀 내가 못 움직여.
아, 그렇게 먹어버리는 걸 버리는 건가요?
잠시만요, 이거 많이 움직이는 이 비리는 뭐지?
관람객이 막 먹어버리는 건가요? 풀을?
아, 풀, 관람객이 풀, 어쩐지 관람객이 좀 빨간색 붉은
네, 옆에서는
왔어요?
계열이더라요.
됐어요.
왜 뺐을까요?
생각이 있는 거겠죠.
음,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좀 나쁘진 않아.
오, 그래, 역시 성령.
네.
송원 선수 되게, 되게
오케이.
오지 않네요.
송원 선수 제가 보기엔 이 선수는 되게 말려도 일단 소사사 일단, 일단 어떻게든 대체 만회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어,
음.
선수.
어,
네, 좋습니다.
하지만 일단 다시 먹히네요.
음.
어, 하지만 또
작은 걸 내놨군요. 네.
이렇게 먹고
오,
네, 역시 큰 건 절대 내주지 않습니다.
먹고 아, 이렇게. 아씨, 아, 다 뗐네.
저것은 저것은
작은 걸 내주고, 네, 큰 걸 얻는다면,
잠시만요. 강한 게 또 관람객이 또 늘어났네요. 야, 관람객이 생겼.
답됐어, 답됐다고.
내 방청객 더 늘어났습니다. 그나저나.
어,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어쩌겠다, 이거.
아, 이거 아깝게 됐네.
네, 끝까지 해볼 수, 해볼 만한 경기가
어?
오, 이쪽으로 말,
되었습니다. 오, 네, 수사가 좋다.
뭘
네, 거기다가 장군
오, 장군이요.
장군이야!
들어갑니다. 장군.
장군.
네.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송원 선수 되게 게다가 도, 게다가 송영호 선수 큰 거를 많이 먹혀먹었기 때문에 지금 작은 거밖에 없고 중요한 게 없어요, 많이.
아, 음.
송원 선수는 아직 남은 게
오,
뭐냐.
음,
중요한 건 남았습니다, 아직.
오, 말이 있어요, 말이.
그나저나 저거 왜 움직이나요?
야야야.
음.
끝.
깊게, 깊게 파고드는 것. 네, 좋은 수입니다.
오, 오, 뭐야.
장군 포장 들어갑니다.
원래 여기 있었어.
어, 어,
어, 어떻게 해야 된다? 포위됐습니다.
자, 어디로
이긴 것
포위됐습니다.
갈까요?
같은데.
과연.
포위됐습니다.
어,
네.
포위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음, 움직여봤자.
어, 뭐야.
네, 네, 좋습니다. 이렇게 가도, 네, 마한테
어,
예,
먹히고, 내려,
어, 어,
예.
이거! 아, 이거!
내려와서 마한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뭐야?
상황 역전된 건가요? 네, 완전 역전된 겁니까?
어, 이것이 바로
뭐야?
어, 멋집니다.
이거
멋진 플레이.
예, 이겼다.
이걸 이걸 사자성
이거
네.
사자성어가 이게 뭐가 있었죠?
와, 이거
어,
일진양태였나?
뭐야?
후퇴할 데가 없습니다 이거.
멋집니다.
이겼다, 와.
야,
네.
송호 선수 역전에
어,
어, 한나라 그냥
승리하였습니다.
어, 고기 하나,
포기한 겁니다. 아, 오.
승자의
와.
아, 만원빵,
둘,
승자의
아, 아, 만원빵 할걸.
바로 상금 나옵니다. 네, 상금
승자의 돈,
셋.
나옵니다.
아, 상금 오천 원 획득하고
네. 네.
아, 만원빵 할걸.
말았습니다.
나 값지 오천 원인 것 같습니다.
아, 만원빵 할걸. 아, 만원빵 할걸.
어, 멋진, 멋진 게임 보여준. 어.
아, 만.